잠깐만, 조끼만 갈아 끼고.
너, 너지 뒤에 뛰어오는 애.
네, 예, 예, 저예요. 아, 여기, 아, 되게 보기 힘들다. 아. 야, 여기, 여기, 여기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이 능선.
어, 이쪽 같아, 이쪽, 이쪽.
저기 뒤에 없는 것 같아요, 형님.
엎드려 있자.
어, 미미야, 나 지금 배그 중이야. 배그 중이야, 배그. 나.
상남자네.
네?
상남자라고.
아. 아.
세상. 어, 저쪽이다.
어, 형, 소리.
야, 저기 있다, 저기. 화... 해우소, 해우소.
해보세요?
응.
아, 확인. 여덟 명. 저희 빼고 여섯.
응.
아, 애들이 좀 더 싸워야 될 텐데. 어, nice.
야, 여기 있다, 여기 바로 앞에.
Nice shot.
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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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
Nice.
이제 이- 이쪽은 안전. 민철아, 네 명 남았어, 네 명.
확인, 확인.
아까 해우소 쪽에 하나 있다.
네.
이거 들어가야 돼. 그래서 저 얘네 살 수 있으면 살자. 팔백. 몇 낄게?
네.
감자. 야, 저쪽에 있는 것 같아. 지금 해우소 쪽이랑 해우소 쪽이랑 에스이 방향 쪽에 총소리 나는데.
네, 잠시만. 저, 저 헬멧만 갈아 낄게요, 형님. 삼십 초 남았으니까.
어, 야, 저기 있다. 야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들어온다, 한 명.
아씨, 없다. 감자, 감자를 좀
야, 해우소 쪽에.
어디에요?
해우소, 해우소.
형, 세 명?
민철아, 해우소. 해우소랑 해우소랑 해우소 옆에 있는 큰 나무, 큰 나무 있죠.
네네네.
엄청 큰 나무.
예, 예, 예.
거기.
나무 뒤에 있어요?
어.
어, 형, 이거 바위팀 좋다. 아, 근데 좀 더 가야 되네. 저 감자 많아요. 어, 어, 뛴다.
우리 있는
개피. 아, 개피인데.
야, 누가 죽. 야, 왼쪽에도 있다. 민철아, 왼쪽.
네. 네네네. 소리 들었어요. 어, 아, 뛰어야 된다. 지들끼리 싸워요, 형님.
응.
한 명.
민철아, 이 대 일.
가야 돼. 어, 야.
어, 어디야? 엎드렸나 보다.
어디, 어딘지 모르겠어, 민철아. 어디 봤어?
어? 얘인가? 아, 아닌데? 못 봤어요, 저도. 어, 앞에다.
아, 나 어딘지 알 것 같아. 봤어, 봤어. 야, 나무, 나무, 나무 아래. 나무 아래, 나무 숨었어.
어디요?
나무에 숨었어, 여기. 백십, 백십 나무.
백십이야? 확인, 확인. 형, 천천히, 천천히.
포위해, 포위해.
어, 있다, 있다. 화염병.
오케이, 오케이, 봤어, 봤어. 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.
저 오른쪽으로 돌았어요. 아, 형, 나이스!
오케이.
양념 쳤어. 샤샤.
Good, good, good.